킬각이죠 이거?
야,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?
잡았죠.
나이스.
아 근데 님들 사기일 것 같긴 해. 포식자랑 매드구슬 한 방에 가버리면. 나 솔직히 근데 벨트를 이제 못 가겠어요. 뽕맛이 너무 너무 취해가지고. 네, 저 이제 감정 가요 다시. 이게 여러분들 무협지님이 아씨 무협지님이 또 일랬더라고. 갈리오 또 영상 올리면서 갑자기 막 다 사람들 다 갈리오에 막 블라디로 갈리오 상대 힘들죠.
자, 티어 때 한번 볼까?
다이아 1, 2일걸요?
그렇겠지?
마스터 한 명 있을 수도 있겠다. 블라디로 카사딘 상대하는 영상 보고 카사딘 다 바른다고요?
리얼.
와, 카사딘 바르기 쉽지 않은데. 어 뭐야 저 플래시.
맞아.
갈리오가 초반에 Q로 푸시를 되게 빨리 한단 말이죠 여러분들. 그러면 좀 최대한 괴롭혀줘야 돼.
개꿀. 내가 이럴 줄 알았다.
왜요?
이거 역buff야? 카이사가 W 날렸어.
아
아, 이거 근데 <clears throat> 카밀 바로 bottom으로 뛸 수 있긴 한데. 자야 필요 없어 그래.
그쵸. 내가 볼 때 역버프한 이유가 bottom 잡으려고 그런 것 같은데요.
역갱 한번 봐줘야지.
아 맞네.
이럴 줄 알았다. 이거 너무 당연한 건데.
그러게 너무 뻔했는데.
제 영상들 보시면은 저 가정하는 영상 되게 많아요.
카밀 이겨?
나이스. 몇째 정복했네?
야씨 너만 때리고 가냐? 뭐야 이거. 야 피 빨려줘.
나 3렙이긴 해.
나이스. 일단 미드는 CS 8개 차이 냈죠. 이 갈리오가 라인 유지력이 진짜 좋은데 블라디도 안 져서. 아 뭐야. 와 갈리오 센 거 봐 여러분들. 저게 갈리오입니다 여러분들.
그렇지, 제발.
아 근접을 갈아야 되네요. 근접 갈게요.
제발! 잡았다. 일단 난 살아. 나 패시브 있어?
어차피 근데 딜교적으로 제가 유리한 게 저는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궁극기 돌면 이제 제가 유리해요.
나이스.
자 이제 대포 하나 갈아놓고요. 킬각이죠 이거?
야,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?
잡았죠.
나이스.
가세르라고요? 아 저분 댓글 알바 시켰는데 누가? 감사합니다. 자 여기서 바로 신발이랑 증폭의 권선 산 다음에 이제 매드구슬 템트리 올릴게요. 저 말을 든 이상 솔킬을 한 번은 따야 돼요 여러분들. 아니면 뭐 2대2 교전에서 좀 이득을 취하던지. 저 말을 들었으면 그 정도 이득은 챙겨줘야 돼.
이거 top.
핑하를 어디 박았을 거거든. 아 여기 있네. 블라디 1대2 싸움 좋다고요? 그쵸. 블라디가 스킬이 메커니즘이 되게 좋아요. 초반에 안 말리면. 카밀 역갱 한번 빨면 그냥 이길 것 같아요.
여기.
맞아요? 카밀? 카밀 먼저 볼게요. 저. 카밀, 카밀.
어, 내가 땡겼어. 얘 이 땡겼어.
오케이, 오케이. 궁 들어간.
아, 나 패시브 써 제발!
아, 진짜 큰일 났다 이거.
깝이다. 살면 돼.
이거 어떻게 살아요? 큰일 났는데?
해봐. 죽었다.
그럼 패시브 없었어요?
아, 어, 없었어. 아까 bottom에서 이길 때.
아, 그랬구나. 아, 패시브 있었으면 이거 다 잡았는데. 미드 템 차이는 그래도 이기는데, 아, 아쉽네. 카멜이 5kill. 저런 경우는 정글이 잘 큰 거라서 정글을 죽이면 돼요. 아, 나 bottom
아, 제발 이걸 산다고? 야, 이거 다 살았어, bottom.
저
진심인가? 아, 죽었다.
붙어 바짝했는데.
아, 에반데 이거.
갈리오도 이거 라인 유지랑 안 지네. 야. 다 솔kill인데 애들?
아, 플래시가 있다고? 아, 이거 카메라 오는데?
저 못 붙어주는데.
조졌다. 아, 패시브 있긴 해 이제.
아, 대포. 대포 멸시.
쉽게 안 죽어. 나 쉽게 안 죽어. 카밀도 궁 없어서. 아, 씨했다.
저 붙는 중이긴 한데. 잡았다 이거.
뭐야 이텔.
내가 카밀을 어떻게든 잡자. 여러분들 제가 카밀 잘라줘서 어떻게든 게임 해볼만 해요.
카밀 더 캐는 더. 응. 너가 제한 먹었으니까.
네, 제가 킬해야죠. 블라디 라인 유지랑 미쳤다. 이게 님들 현상금 사냥꾼 생기고 블라디미르가 개 좋은 게 코어가 다 비싸단 말이에요. 제가 하는 템트리가. 근데 코어 값이 되게 잘 나와 현상금 잡으면. 지금도 쓸지 하나 나오잖아요.
미드 돈 먹을 수 있나? 잭스 보고 있긴 해. <clears throat> 카밀?
카밀, 카밀, 카밀. 이거 카밀 유도해보죠.
나도 왔어.
오히려. 카밀, 카밀. 나이스.
오, 나이스.
잘랐다. 아, 갈리오까지?
팔 봤는데? 나이스.
우와, 전멸 나이스.
오, 좋아. 근데 스턴 안 되지 않나?
될 것 같아요. 잡았다. 아, 야. 형 빠졌어. 잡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갖다 썼어. 어.
나이스. 근데 잭스kill이네, 뭐야?
<laughs> 점화 같은데?
내 저만데, 저거?
아, 그래? 아, 맞네.
레드딜인가봐요.
이거 우리 bottom 못 오나?
안 돼, 안 돼. 우리 bottom 집 타이밍. 저 라바돈 뜨면 이길 것 같아요. Bottom 카밀.
잠깐 미드 미아야. 그거 갈리오 갈 것 같은데? 저 붙어는 줄게요.
아, 조졌다! 아, 나 스킬 잘못 썼어.
괜찮아, 괜찮아. 예.
망한 것 같은데?
형 패시브 있어? 없죠.
저러네. 없어, 없어. 아까
와, 이거 가뿐인데 나 궁 없는데.
상대 욕 먹는다.
무슨 용이야? 돼지용? 깽판 나 치기에는 bottom이 지금 워낙 약해가지고.
실각만 볼게. 여기 잔나 들어갔거든?
네네.
잠깐만. 먹었어?
잡았다.
용 뺏었고 이쪽에 카밀. 뭐야 이거?
뭐야. 카밀 플래시 따라왔어.
카밀 플래시 썼네.
아씨. 아니, 카밀 템틀 이거 왜 이래? bottom 때문에 게임 하드해졌다고요? 한두 번입니까? <laughs> 괜찮아요.
이거 여기서 여기로 점프하면서 용 뺏었어.
아이, 그거 했어요? 매드무비 각이네.
아, 그랬어. <laughs> 써야겠다.
아, 야, 카밀 킬 너무 많이 들어간다. 어떡하냐.
<clears throat>
라바돈을 가야 되는데요. 라바돈 가고 빨리 공허지팡이 가줘야겠다. 이거 아니, 템 뭐 저렇게 가지? 우리 팀 AD가 많은데 왜 저걸 저렇게 갔지?
그러니까.
카밀이? 저한테만 안 죽으면 된다 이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. 얘네 이니시 열 것 같아요. 잘못 싸먹히면 자야 터지고 끝나요.
아, 야, 빼야겠다. 너. 나 궁 아직 없어.
이거 누구지? 저 친구 노플이라서 자크.
자크요?
아, 자크란다.
자크.
카밀.
죄송합니다. 아, 제가 노플이네요.
할만하긴 하거든요, 형.
그래?
나이스!
데려왔거든?
이거지. 갑시다.
어디? 여기 캐넨?
이거 미드 푸시하면 되는데 그냥.
이거 미드 쓴 다음에 아니면 여기서 싸움 봐도 괜찮긴 해.
예, 이거 미드를 푸시하자 얘들아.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다 잭스한테 간다.
여기들. 오케이, 오케이. 빅스 백핑 한번 찍어줄래요?
2차까지 공짜인데 이거? 개이득이다.
<laughs> 맨날 물어보시네, 지수님. 지수,
푸생롤님 안녕하세요.
이거 그냥 줄면 안 되는데.
막을만한데? 막을만해.
예.
나왔어.
뭐야 얘?
뭐야?
에?
어? 어? 야, 이거!
앞궁 디플래시 뭐야? 아니, 앞궁 디플래시 뭐야?
<laughs> 대박이네.
여러분들 미쳤는데 저 친구?
이거 던진대 얘네?
다 봤는데 이거? 다 잡았죠? 다 잡았죠?
이러면 막을 거 없잖아. 나 캐넨 막을게. 어, 잠깐 플래시. 나 캡슐 있어?
다 잡았죠 이거? 잠깐만. 자, 글로 간다고? 야, 말.
아저씨 여기 미드에 두 명 있거든요? 좀 센 친구들.
기다려봐, 나 얘 먹어야 돼요. 잠깐만요. 나 얘 못 먹으면 잠 못 자 오늘.
아니! 님 이거 미드 2차 나가요.
규현님 원래 새벽에 방송 자주 하시나요? 새벽에도 자주 하고 원래는 새벽에 해요. 야, 너 죽으면 어떡해.
형 할 수 있어요. 걔 노플, 아, 플래시 돌았겠다 이제. 형 젤리 먹어, 젤리. 오케이. <laughs>
당연하지, 당연하지. 아, 형이야.
젤리 먹방 씹어지네.
소리야.
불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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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룡.
형이야, 형.
이건 좀 해봐라고요? 그럼요. 방금 플레이 진짜 좋지 못했습니다. 아, 근데 아니 카이사가 님들 이가 은신이 너무 길어.
던지네.
아 솔직히 근데 여러분들 저렇게 한두 번씩 해보잖아 님들도.
야, 이런 미친.
님들 이거 개꿀팁 항상 말씀드리죠? 아 뭐야, 여기 와드 박혀있나 보다.
저러다 뺏겨야 정신 차리지.
우와 진짜네.
<laughs> 야, 나 연 시켜봐.
조심 안 했으면 먹혔다 이거. 와드 주변 다 있는 것 같아요.
없다.
네, 그 뒤에 카밀 붙어요. 어 뭐야 개꿀.
오케이. 됐어, 됐어.
이거 원래 플래시 안 빼도 되는데 얘. 잭스 오는데 잔나 샀나?
자크 정면 투구 좋아요.
잔나 샀나?
뭐야? 야, 뭐야, 얘. 뭐야, 뭐야, 뭐야.
잭스 잭스 보여줘. 콩콩 따.
일단 슬로우 넣어줬어.
다 잡았다 이거. 잠깐만 진짜 진짜 진짜. 아 나이스. 다행이다 그래도. 피 한번 빨아주시고. 사거리 깁니다 블라디.
저 얘랑 놀아요.
저거 죽었어요. 형 이거 바론 가도 되고요. 3코어에 주문력 700인 블라디가 있다?
카밀 여기.
이거 그냥 미드 한타 하면 돼요 형.
이거 그냥
네. 저 지금 Q댐 1200이거든요? E는 1000이고.
이거 근데 잭스는 스플릿 가 있어도 나쁘지 않긴 한데.
네.
지금 잭스가 스플릿 다 이길 것 같은데? 뭐야, 핑와를 박았는데 렌즈 왜 돌려? 뭐야, 이거 빠졌어 저거.
형 이거 묶어주면 잡았어요. 와 나 Q댐 개쎄.
묶었어.
잡았다 이것도.
타워 나야, 타워 나야. 타워 나야. 타워 계속 나야. 으아! 오, 죽을 뻔했다.
잔나 컷. 편하게 들어오고.
나 워목으로 피 좀 채우고 갈게. 나이스. 게임 끝낼만한데?
내 거고.
아니, 레오씨.
여러분들 이게 뭐다?
아, 감사합니다.
블라디. This is 블라디라고요? 그렇죠. This is 블라디.
근데 그거 게임 질 때라서. GG.
유하 유하.
깔끔했다.
형 저 승급전이요. 다일가는.
오케이. 칭찬은 잭스 줘야지.
뭐야 난 형 줬는데요?
구라야.
아 그쵸?
아이, 당연히 골라줬지.
아 그쵸.
아이, 당연하지.
아.
아이, 당연하지. 아.
<laughs>